인천YMCA가 제8대 인천시의회를 대상으로 시의원 발의 조례를 평가해 우수 조례 10개와 우수활동 시의원 10명을 선정했습니다. 특정 집단 이익 여부와 시민 의견 수렴 등을 통해 선정한 시의원은 김성준, 김종인, 민경서, 신은호, 이병래, 이오상, 이용범, 임지훈, 조선희, 조성혜 의원 등입니다. 우수시의원 선정은 시의원이 제정한 조례수와 분석을 통한 점수를 동등하게 환산해 산정한 총점을 대상으로 평가했다고 인천YMCA는 밝혔습니다. 우수조례는 박인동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인천시교육청 수상안전교육지원조례 등 10개의 조례가 선정됐습니다. 우수조례 선정을 위한 분석은 적합성과 혁신성, 독창성, 문제 해결성, 지역성 등을 기준 삼았으며 인천 YMCA는 순위를 발표하지 않는 관계로 구체적인 점수는 공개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